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자님 지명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뭐, 오후에 일단 보충 질의 때는 뭐 정책과 관련된 질의를 좀 이어갈 것이고, 지금 질의에서는 도덕성 검증과 관련된 걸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전에 한두 가지만 말씀드려보면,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임기가 일 년도 안 되는데 대통령께서 지명하신 것을 보면 특별한 신뢰관계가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 부분 어, 이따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요. 그리고 그 짧은 임기 동안에 무엇을 할 것인가 제도 개선 고민하셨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어, 독일처럼 우리도 헌법재판소가 수도인 서울에 있지 않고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것을 검토해 보시죠. 실제로 광주에, 광주광역시의 헌법재판소로 이전하는 법안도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오일팔의 상징적 의미를 갖는 광주의 헌법재판소 이전 어, 고민해 보시고 이따 오후 질의 시간에 다시 한번 답변 부탁드릴게요. 자, 준비된 거 말씀드릴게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산 신고 문제가 좀 있어요. 지금 후보자님 그 부모님 모두 다 아, 살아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건강 상태는 어떠세요? 어머니 건강이 안 좋으시다고.
아버지도 안 좋으십니다.
그래요.
아, 연세가 아흔일곱이시기 때문에 바깥 출입을 못 하시는 상황이고, 어머니는 예, 치매로 한 십 년 정도.
예. 뭐, 그러시죠? 자, 그러면 치매가 있, 예, 부모님께서 그럼 소득 활동을 하시기 어려운 상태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보니까 후보자께서 재산, 재산 신고를 쭉 해오다가 이천칠 년부터 재산이 공개가 됐는데 공교롭게 그때부터 부모님의 재산을 고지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무렵에 그때까지 이제 재산 신고된 부모님의 금융자산을 보니까 육천삼백만 원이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고지거부 증빙 제출을 하면서 이때 부모님의 재산을 봤더니 금융자산이 육억 사백만 원, 열 배가 증가했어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모님께서 건강도 안 좋으시고 특별히 소득 활동을 안 하시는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열 배나 증가했는지 굉장히 의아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보여주시죠. 어, 지금 모친의 삼성증권 잔액을 보니까 이게 이억 육천만 원이 현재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또 보여주시죠. 다음으로 쭉 넘겨주시면, 다음 넘겨주세요. 다음으로. 자, 보면은 그 다음 넘겨주세요. 고지 거부하시면서 보니까 어, 후보자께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씩 정기적으로 부모님께 생활비를 일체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부양 의무를 이행하셨던 것 같은데, 예, 피부양자가 아니다라고 고지 거부한 게 저는 일단 잘못됐다는 얘기를 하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특이한 점이 있어요. 저 보면 이기석이라는 분은 동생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저분 이제 검사 출신이시고 지금 변호사시죠. 동생이랑 같이 매달 저렇게 생활비를 보내주시는 것 같은데, 어, 이 계좌 누가 지금 관리하고 있어요?
이 통장.
아, 아버지가 가지고 계십니다.
아버지가 관리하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다음 보여주시죠. 이상합니다. 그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연로하신 부모님께서 관리하시는 계좌에서 어떨 때 보면 칠천만 원이라는 목돈이 갑자기 현금으로 빠져나가기도 하고, 그다음 보여주시죠. 보면은 이천십팔 년에는 어, 한 일억 칠천만 원 정도가 계속 거래가 됐고, 이천이십 년에 육천만 원 정도 거래가 계속 있어요. 단순 병원비를 냈다라는 정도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자료 제출하라고 하는 겁니다. 제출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넘어갈게요. 음. 자, 위장전입 인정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위장전입을 하는 목적이 보통은 부동산 투기나 자녀교육 혹은 직장 문제 이런 것들 때문인데 후보자님은 어떤 이유로 위장전입을 하셨나요? 어떤 거였어요?
처, 음, 처음에 제가 한 거는 그 고향의 밭을 취득하기 위한 것이고요.
짧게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나머지는 아파트 그 주택 청약예금 자격을 유지하게 합니다.
네, 부동산 투기 목적이신 거죠. 예. 자, 부-, 이렇게 위장전입하면 처벌받는 거 알고 계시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네.
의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법률의 부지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법원 잘 알고 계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만약에 후보자의 사건이 그 형사재판 하셨으니까 후보자님의 사건이 그 형사재판으로 배당이 됐다라고 하면 유죄 선고하셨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솔직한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보니까 그 후보자는 고위공직자라서 잘 피해간 것 같아요. 경찰청 자료 한번 보실까요? 이게 매년 주민등록법 위반으로 천 건 이상씩 이렇게 처벌받고 있어요. 근데 고위공직자라서 이렇게 잘 피해간 것 같은데 이 적어도 헌법재판소 소장으로 임명되는 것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청약 당첨되려고 주택 환수에 뭐 위장했을 땐 주택 환수하고 형사처벌도 받고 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가 되죠. 그 다음 보여주세요. 다음 보여주세요. 보니까 그, 그 다음 보여주세요. 위장전입으로 공직 후보자를 사퇴하거나 임명 부결된 현황이 저렇게 많습니다. 네, 고위공직자로 낙마했던 경우가 저렇게 많죠. 후보자님도 지금 위장전입을 총 여섯 차례 했어요. 맞습니까? 여섯 차례 위장전입했는데 음. 고위공직자로서의 자격이 부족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시고 사퇴하실 의향은 없으십니까?
예, 어, 저번 이천십팔 년 청문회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고위공직자 또 후보로서 어, 위, 과거에 위장전입이 있었던 것, 어, 잘못된 점 인정하고 사과드립니다.
그러니까 사퇴할 의향은 없으신가요?
예, 예, 그 점 때문은 없습니다.
네, 불법의 평등 없다라는 얘기 알고 계시죠?
음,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사퇴했는데 어, 동일한 불법을 저질렀지만 나는 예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다음 보여주시죠. 후보자님께서 이런 답변하셨어요. 좌우명이 남에게는 관대하고 자기 자신을 엄격하게 대한다. 이게 과연 그 자세인지 한번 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 눈높이에서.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투기 목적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그 후보자께서 위장전입했던 첫 번째 위장전입이 화곡동 위장전입해서 아파트 청약을 받으셨고, 그 다음에 어, 송파구 거여동에 그래서 아파트 분양을 받았죠. 이걸 오 개월 만에 일억 이천에 시세 차익 남겼고, 그 다음에 미도 아파트, 반포 미도 아파트에도 가, 그 시기 비슷하게 매각해서 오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남긴 다음에 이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지금 반포 한양 아파트를 삼억 칠천에 매입했는데 이게 재건축돼서 삼십육억에 매도됐습니다. 시세 차익이 삼십이억이에요. 일반 국민이면 상상할 수
일 분에 마무리할 할 수 있습니까? 예.
일반 국민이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막대한 시세 차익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어, 부동산 환수 조치까지 했다. 범죄 수익도 환수 조치한다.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후보자님은 이런 막대한 이익을 얻고도 사퇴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인지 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답변 한번 해주시죠.
예, 우선 뭐 큰 시세 차익을 얻었다는 점이 어, 국민들께서 생각하시기 부적절하다 하는 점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거주하던 한양 아파트는 바로 서초동 법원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 당시로는 가장 낡은 아파트에서 시세가 쌌기 때문에 제가 어, 매입을 하게 됐는데 한 이십 년 살다 보니 그게 재건축을 하는 바람에 지금과 같은 어, 시세 차익을 얻게 된 겁니다. 제가 결코 투기 목적으로 구입한 것은 아니고 이십 년 동안 그 집에 살면서 바로 옆에 있는 직장에 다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김용민 의원님.